안녕하세요. 랜덤다이스 두 번째 영상입니다. 오늘은 마음먹으면 하루에 삼십에서 오십만 골드를 얻는 방법을 올려볼까 해서 이렇게 녹화를 켰습니다. 지금 제 랭크인 십칠 랭크 기준이니까 각 랭크마다 크거나 작은 오차가 있겠죠. 넘사벽 고과금 형님들은 가볍게 제 영상을 스킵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우선 테스트에 앞서 미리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삼십 라운드까지의 빠른 rematch 형식의 운영이 좋은지 아니면 고층 등반을 목표로 하는 게 좋은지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리실 거예요. 그리고 잠시 이벤트 중인 일 주년 기념 주사위의 효율입니다. 정답은 일 주년 주사위를 포함한 삼십 라운드까지의 빠른 rematch 형식이 제일 효율이 좋았습니다. 개인의 차이는 있겠지만 왜 그런지 차근차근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아, 나 이런 설명하는 거 싫어하는데. 아무튼 go go go! 자, 제가 빠른 rematch를 위해서 삼십 라운드까지 사용할 주사위 포지션입니다. 무과금답게 소박하고 준수한 수준의 팔 또는 구 랭크의 주사위들이 보이는데요. 주사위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, 어, 삼십 라운드까지만 갈 수 있는 그 정도의 컨디션의 주사위로 배치를 해주면 되고요. 거기에 일 주년 주사위 하나 포함시켜주시면 세팅 완료! 정확한 분석을 위해서 네이버 타이머를 켰습니다. 일 라운드에서 삼십 라운드까지 도달하는 보편적인 시간을 측정할 거예요. 시작 전 카드 수와 금화를 확인합니다. 금화는 음, 이십칠만 구천오십삼 원이 있네요. 카드 수는 천사백칠십구 장입니다. 자, 시작! 아, 뭐 잘하려고 하지 마세요. 그냥 삼십 라운드까지가 목표니까 설렁설렁 상대 페이스 맞춰가면서 조커로 성장을 복사만 해주면 됩니다. 마침 상대도 분석하기 좋게 잡덱이 걸렸네요. 저는 일 주년 기념 주사위를 무리하지 않고 보편적으로 아무튼 그렇게 깔아주면서 플레이하겠습니다. 뭐 몇 분 하지 않았는데 십 라운드 보스를 봤습니다. Go go go! 이십 라운드도 금방 끝났고요. 삼십 라운드는 솔직히 이 보스가 안 잡혔으면 좋겠어요. 잡혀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. 보스가 살아남을 것 같아서 주사위를 막 합치려다가 눈치 보여서 그냥 뒀는데 어어어어어 안돼!
나이스! 종료! 예! 종료한 시간을 확인해보니까 일 라운드에서 삼십 라운드까지 정확하게 십 분 팔 초가 걸렸네요. 나는 롤 한 판 삼십 분 하는 시간에 렌다 세 판 한다! 아무튼 종료 후에 금화는 이십팔만 오백구십이 원, 그리고 카드는 천오백구 개입니다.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. 시작 시 카드 수는 천사백칠십구 개, 그리고 종료 후에는 천오백구 개, 총 삼십 개의 카드를 십 분 팔 초, 즉 육백팔 초에 벌은 셈인데요. 십 라운드, 이십 라운드, 삼십 라운드까지 총 삼 회로 나누면 이백이 초, 육십 초로 나누면 즉 십 라운드당 삼 분 삼십칠 초가 걸린 셈이네요. 각종 이속 저하 효과 주사위의 사용으로 라운드 클리어 속도가 조금 늦어질 수는 있으나 이 정도가 보편적인 플레이라고 생각이 되네요. 다음은 십칠 클래스 기준으로 카드 사십 장당 천구백오십일 골드를 획득하게 되는데 카드 한 장당 사십팔 점 칠칠오 원이고요. 이번에 획득한 카드 수는 삼십 개니까 저는 이번 게임에서 천사백육십삼 점 이십오 골드를 획득했습니다. 이것으로만 계산하면 약 한 시간에 팔천칠백칠십구 골드, 그리고 여덟 시간 정도 플레이를 하면 칠만 이백삼십육 골드, 거기에 기타 카드 수익이 플러스 되죠. 다음은 일 주년 기념 주사위 골드를 한번 살펴볼게요. 시작 전이 이십칠만 구천오십삼 골드였고 게임 종료 후에 이십팔만 오백구십이 원이니까 십 분에 천오백삼십구 원을 버는 셈이네요. 카드 수익과 일 주년 기념 주사위의 수익을 합치면 삼천이 원이 되고 한 시간에 만 팔천십삼 원, 열 시간에 약 십팔만 원 정도를 벌 수 있어요. 근데 말이죠, 이번 게임은 저 혼자 일 주년 기념 주사위를 들었기 때문에 가장 미니멈으로 계산을 한 거고, 상대도 기념 주사위를 들면 곱하기 이가 되겠죠. 계산을 해볼게요. 그럼 십 분에 사천사백육십삼 원, 한 시간에 이만 육천칠백칠십구 원, 열 시간 이십육만 칠천칠백구십오 원, 이십 시간은 오십삼만 오천오백구십 원이 되네요. 저는 상대가 기념주사위를 갖고 있지 않더라도 혼자서 삼천 원 정도는 가져오기 때문에 지금 내는 평균 값보다 더 많은 골드를 벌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엑셀은 가장 미니멈으로 보여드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주저리주저리 설명이 길었네요. 기념주사위 이벤트가 끝나더라도 앞서 보여드린 시간당 계산법은 거의 일치를 하실 거예요. 각자 클래스에 맞게 계산을 하셔서 보다 많은 분들이 이벤트 기간 동안 최대로 금화를 당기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대충 하세요. 렌다는 원래 그런 게임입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